안녕, 장난감 나라의 가니.
레아요. 저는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한데요. 이렇게
토닥 토닥.
오늘은 페트병으로 콜라 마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뭐?
제가 시작해볼까요?
아,
고고! 먼저 재료는 페트병 뚜껑, 작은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가위. 페트병 뚜껑, 무술, 하, 풀,
고무줄, 풀, 따라주세요. 가위, 가위 따라하세요.
가위. 저 따라 하고 있거든요.
음, 스티커 두 개,
스티커 두 개, 필, 종료.
색연필 종류 사인펜도 들어있어요. 마지, 마지막, 마지막으로
알겠어요.
짜잔! 콜라 페트병이 들어있어요.
안, 펜, 아!
그럼 제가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먼저 하기 전에는 이 콜라를 깨끗이 씻어왔는데요.
에. 아, 콜라도 하는데 먹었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 색연필 종류를 꾸며볼 거예요. 아, 그 전에
거무술도. 거무술로 이거 뭐 하죠?
아, 할 게 있어. 먼저 보기 하기 전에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알겠어요. 네네, 보여주세요.
이거 제가 저번에 했던 거잖아요. 봐요.
근데 실패했어요.
이 콜라를 보면서 콜라, 콜라 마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음, 짜증나.
그럼 지금부터 해볼게요.
아우.
뚜껑을 닫고, 어머나, 됐다.
뚜껑을 닦아.
어머나! 콜라가 굴러가네요. 자, 먼저 콜라 페트병으로 꾸며보세요, 여러분.
오, 오, 이봉. 이봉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먼저 꾸며야 돼요, 라라. 자, 이것도 꺼내고
이 아쉽다.
음, 꺼내볼게요. 이거는 그거예요, 그거.
제가 찬 거잖아요.
이거는 안 색칠할 거, 아니, 우리가 써. 자, 먼저 사인펜하고 색연필이 들어있고요. 보드마카, 보드마카,
마이크, 마이크.
보드마카도 들어있어요. 어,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색칠하기. 근데 색연필로 색칠은 여기 할 수 있는데 잘 안 나와요.
어, 풀 귀여워. 볼래요? 완전 귀엽다. 조금 예뻐, 좀
음, 먼저 저는 보드마카로 그림을 그릴 건데요. 먼저 보드마카로 하트를
또 마카로? 마카론. 저도 그럼
하트를 그려준 다음 마이 콜라 마이크를 그릴 건데요. 갈색 콜라.
저도 하트 그릴래요.
잠깐만요. 여기 콜라 마이크도 그려야 돼요. 콜라 마, 이, 크. 자, 여러분, 이게 잘 안 보이죠? 어, 마이크 검정색, 검정색으로 그려요. 짠, 검정색 마이크. 다시. 마,
아, 어떡해, 어떡해.
이, 크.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짠, 마이크! 콜라가 안 보이네요. 콜라. 짠.
플로.
콜라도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될 텐데. 으! 전 이제 꾸밀게요.
짠! 콜라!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부분도 그려주고 싶은데요. 먼저 사인펜으로, 어머, 이거 새 거예요. 이것도 새 거예요.
그거 누구 거예요?
우리 거.
아니, 뭐예요? 이거 내 거잖아요.
어, 맞아요. 이걸로 먼저, 어머, 그리죠? 이, 아, 당연히 알죠. 여기에다가 빨간색으로, 음, 아니, 핑크색.
저는요, 핑크색.
어, 핑크색 저 쓸렸는데. 그럼 노란색으로 별을 그려볼 거예요.
나는 하트를 녹색을 그릴 겁니다.
아니, 노란색 잘 안 보일 것 같죠? 어, 이 사인펜.
핑크색 안 해요. 핑크색 안 해요. 핑크색 안 해요.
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빨간, 이 빨간색 잘 안 나와요. 제가 어릴 때 많이 썼어요.
이것도 잘 안 나오네.
네, 그럼요.
음, 그러면 사인펜은 안 쓸게요. 미안, 사인펜. 자, 그럼 먼저.
<laughs> 예쁘다.
근데 말이에요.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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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전 여러분, 이거 지울 수 있어요.
노란색으로 별을 그려볼 거예요.
그래요? 이거 지워야죠. 한번 그려야 돼요. 한 번 더 하면 그려야 돼요. 힘든 점은 근데 재밌다는 점. 근데 간이
왜요?
채취하기 진짜 귀찮아요.
콜라 마이크.
아, 저거 가도 돼요?
안 돼요. 오, 글씨가 다 가려졌어요. 콜라 마이크. 검정색아 나와라. 저 여기에도 적을 건데. 잠깐만요.
콜라 마이크. 오! 싱그리 아저씨 나왔네. 음, 여기 노란색으로 파란색. 파란색 너가 쓰고 있습니다. 아, 아, 아빠. 말 좀 해요, 라라. 여기에다가 스티커도 예쁘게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고무줄로
어, 예뻐. 너무 예뻐.
여기 두꺼비를 붙여줄 건데요. 여기에다가 뭘 할 거냐? 짠. 이 풀은 필요 없었네요.
이렇게 해야 돼.
여기다가 두 겹, 그리고 세 겹. 어머나.
이거.
아, 그리고 여기 뚜껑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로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마이크를 할 거니까요.
어!
세 겹겹이. 하하. 여기에다가 스티커로 꾸밀 거예요. 세, 네 번을 이 고무줄로 이렇게 한 다음 스티커로 꾸며줄 건데요, 여러분.
어, 너무 예뻐.
먼저 제가 안에를 볼게요. 아우, 아이, 아프대요. 어머, 이거 제가 저번에 했던 건데요. 이거 보이시죠? 저번에 했잖아요. 제가 제일 아끼는 건데. 아, 그리고 여기 스티커 종류 많아요. 봐봐요, 볼래요?
지금 잘난 척 하는 건 아니겠죠?
네, 아니에요. 아, 뭐라지? 너무 궁금해요. 자, 여기서 말고 다른 거에서 골라야겠어요. 다른 것도 있으니까 음, 저 문을 닫고, 아! 저 할 게 있어요. 할 게 생겼는데 어, 해도 될까요? 물어볼게요. 음, 짱구 중에서 할 게 있는데요. 가위 나와라. 저 할 게 생겼는데 비스킷만 잘라볼게요. 과자. 할 게 생겼어요. 비스킷 과자.
자, 먼저 이렇게 해서요. 그러면 저는
미안하다. 이런 말 하려고요.